안녕하세요. 오늘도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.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에 관해서 이런 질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다시 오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천 년이나 지났는데 왜 아직 안 오시는가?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요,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. 첫 번째 이유는 팔 절에 나와 있는데요. 사랑하는 자들아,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. 이천 년은요, 주님께는 이틀밖에 안 되는 겁니다. 우리가 생각하기에 길다고 생각하는 것이 주님께는 짧은 것이 될 수도 있고, 또 우리가 짧다고 생각하는 것이 주님께서는 오랜 세월보다 더 소중하게 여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. 따라서 재림의 지연에 관한 첫 번째 해답은 재림이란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정하신다라는 겁니다. 누가 예수님은 언제 언제 이 날짜에 오신다라고 말하는 것은 다 잘못된 것이죠. 자, 재림 지연의 두 번째 이유는 구 절에 나와 있는데요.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. 아멘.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. 아무도 멸망하지 않기를. 이게 바로 주님의 마음입니다. 하나님은 악인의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십니다. 여러분, 예수님께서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시지 않았습니까? 그게 바로 성탄인데요. 근데 왜 그렇게 하신 겁니까? 아무도 멸망하지 않기를. 그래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친히 오신 것이지요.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나요? 먼저 주의 날이 곧 온다는 임박한 종말 사상을 가져야 합니다. 십 절에는요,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, 이런 내용이 나오고요. 또 십일 절에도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, 이 풀어진다라는 말은 뜨거운 불이 모든 것을 다 태우며 녹인다, 이런 뜻입니다. 무섭지요?
그렇다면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는 어떤 성도가 되어야 마땅합니까? 십일 절 하반절에 기록된 것 같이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 임하기를 바라보고, 먼저 나 자신이 깨어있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가지고 예수님을 증거해야 되는 것이죠. 원하기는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잘 붙잡고 이 마지막 때를 바르게 살아가는 그런 순결한 주의 신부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주 하나님, 마지막 때 성도로서 바르게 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는 날에 주님 품에 안겨서 빛나는 하늘 면류관 받아 쓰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